오늘의 팁에서는 원티드캠에서 적용되는 기능 중 시간을 아주 절약해주는 기능 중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기능은 원체시에 있는 모든 테드캠 시스템에서 사용 가능한 기능입니다. 여기는 솔리드 모델이 있고요. 여기에서 유일한 도면 객체는 지금 여기에 써 있는 원시엔 실 텍스트입니다. 그럼 이 작업창의 우측 아래로 가서 측정 탭을 선택합시다. 이 툴바에 있는 모든 기능들은 도면의 속성을 측정하거나 검증하는 기능입니다. 전에는 이런 윤곽선을 검증하려면 도면 객체들을 먼저 만들어야 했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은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이제는 측정 툴의 첫 번째 아이콘을 클릭하고 커터를 솔리드 모드 아무 윤곽선이나 가지고 가면 <목소리도> 오른쪽 측정 틀에서 정보를 볼수 있습니다. <목소리도> 그리고 이 기능의 또 좋은 점은 왼쪽 혹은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할 필요가 없이 원하는 인과선의 커서를 가지고 가면 오른쪽 측정창에서 정보를 바로 볼수 있다는 것입니다. 또한 두면 객체들도 커서를 두면 객체에 가져가면 즉시 모든 정보를 볼수 있습니다. 이 기능은 서피스나 소리드 모델을 검증할 때 사용하면 완전. 시간대를 갖는 기능입니다. 그리고 만약 측정적 정보를 복사하고 싶다면 인버터에서 왼쪽 마우스를 클릭하고요. 그러면 정보가 여기에 저장됩니다. 예를 들어 제가 선택한 원의 반지름을 저장하고 싶다면 커서로그 값을 선택한 뒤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한 후 복사하기를 선택하면 나중에 필요할 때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의 팁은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